자, 누가 이길까? 야, 우리 유치원 친구들.
힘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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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라.
자, 박수. 자, 호루라기 불리면 시작하세요. 자, 꼼짝을 안 하고 있습니다. 네, 밀어치기. 자, 잘했어요. 우리 2번 친구들도. 호루라기 불면 시작해요, 우리 친구들. 와, 우리 최연소 친구들이 더 재밌게 하고 있어요. 자, 누가 이길 것인가? 자, 둘 다 화이팅! 자, 아무나 이겨라! 네, 우리 최연소 친구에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네, 엄청 귀여웠죠? 네, 네, 시작됐습니다. 자, 서로서로 밀고 있고요. 자, 다리를 걸어보고.
넘겨! 넘겨, 할 수 있어! 넘겨봐. 그렇지, 그렇지.
자, 한번 기술을 걸어볼까? 다리를 걸고 빙글빙글 빙글빙글.
할 수 있어!
우리 친구들 어지럽겠다, 눈에. 언제까지 돌 거야? 밀어치기. 네, 잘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밀어치기. 아, 네. 그래도 형이 조금 우세했네요. 자, 4번, 5번, 6번, 7번, 8번, 9번. 한 명 어딨죠?
울고 있어, 울고 있어.
땀을 엄청 흘리고 계시신 많은 준비를 해주신 우리 전주시 씨름협회 김경 사무국장님께서 우리 학생들에게 조그마한 선물을 하나씩 주겠습니다. 선수들은요, 미리 미리 몸을 풀어주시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